자, 중력과 역학적 시스템 성취도 평가 해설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을 보면은 질량 M인 쇠구슬을 가만히 놓아서 자유낙하를 시키고 있고요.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찍은 거다. 지금 1초, 2초, 3초 해서 1초 간격으로 찍은 겁니다. 이 쇠구슬의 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중력 가속도는 G이고 네, 공기 저항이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때 쇠구슬에 작용하는 중력은 무게에 해당이 되는데, 자, 이 쇠구슬은 떨어지는 내내 자, M이라고 하는, mg라고 하는 중력값을 갖기 때문에, 그죠? 네. 요게 이제 무게가 중력의 크기죠. 떨어지는 내내 얘는 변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일정하게 증가한다가 아니라 네, 일정하다라고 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속력은 일정하게 증가합니다. 여기다 한번 써보면 0초일 때는 속력이 0이고요. 연직 속력은 우리가 중력 가속도에다가 시간을 곱해서 이렇게 1초당 중력 가속도만큼 증가하기 때문에 여기가 네, 이렇게 GT, G니까 여기가 뭐가 되나요? G 곱하기 1, 여기가 G 곱하기 2 이렇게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죠. 여기가 예를 들어서 중력 가속도가 9.8이면 9.8 곱하기 1, 9.8m/s, 여기는 19.6, 여기 29.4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되겠죠. 아니면은 G가 10으로 만약에 주어졌다. 그럼 여기는 10m/s, 여기는 20m/s, 여기는 30m/s 이런 식으로 네, 중력 가속도에다가 시간을 곱해서 속력을 계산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속력은 중력 가속도 값만큼 1초당 증가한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질량이 절반이 되면 가속도는 절반으로 감소한다가 아니라 네, 가속도는 항상 일정한 값을 가진다. 네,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맞는 거는 2번. 그러면 2초일 때 속력을 구해라. 지금 중력 가속도의 크기를 9.8로 줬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9.8 곱하기 2 하면 19.6으로 계산을 3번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진공 중에서 깃털과 질량이 더 큰 쇠구슬을 동시에 떨어뜨렸을 때 낙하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깃털과 쇠구슬에 작용하는 중력은 같다라고 했는데, 예, 중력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질량에다가 중력 가속도를 곱한 값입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 공하고 깃털하고 지금 공이 질량이 어떻게 되나요? 다르죠, 그죠? 질량이 다르니까 중력이 같을 수가 없습니다. 자, 질량이 다르므로 중력값은 다르다. 그리고 가속도는 모두 같다. 가속도는 둘 다, 네, 지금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일반적으로는 9.8m/s 제곱씩, 네, 초당 이만큼씩 증가한다 라고 해줘야 되니까 모두 같고요. 깃털과 쇠구슬은 동시에 바닥에 떨어진다. 네, 맞습니다. 지금 진공중이라고 했거든요. 진공중은 공기 저항이 없다는 뜻이에요.
공기 저항이 없기 때문에 둘 다 질량하고 관계없고 표면적하고도 관계가 없습니다. 공기 저항이 없을 때는 질량, 표면적, 네, 관계없이, 상관없이 높이가 같으면 동시에 떨어집니다. 그렇죠? 그래서 동시에 떨어지는 것이 맞다. 답은 네, 4번. 자, 그다음 다음 그림과 같이 질량이 다른 두 물체 A, B가 거리 R만큼 떨어져 있다. 물체 A의 질량이 B보다 크다. A의 질량이 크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M1이 M2보다는 큰 상황이고, 요 지금 서로 작용하는 이 힘을 F1. F1은 B가 A를 잡아당기는 힘입니다. 그 다음에 F2는 A가 B를 잡아당기는 힘이고요. 요 둘은 서로 잡아당기는 관계에 있고 상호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힘을 이제 F1을 작용이라고 하면 F2는 반작용에 해당되는 힘이겠죠. 그죠? 그래서 작용과 반작용의 상호관계에 있는 이 힘들은 어떤 관계에 있다? 서로 크기가 같고 방향이 반대다. 크기는 똑같다. 어떻게 구하냐면 네, 만유인력 법칙으로 이렇게 질량의 곱과 비례하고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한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두 물체 사이의 거리가 얘가 증가하면 요 두 힘은 감소하는 값을 가집니다. 그래서 이런 관계에 있기 때문에 거리가 멀수록, 거리가 증가할수록 중력의 크기는 작아진다가 맞겠죠. 그죠? 그 다음에 A가 물체 B에 작용하는 중력과 물체 B가 A에 작용하는 크기는 서로 같다. 맞습니다. 방향은 반대예요. 크기는 서로 같은데 방향은 서로 반대이다. 그 다음에 M1, M2의 질량이 커질수록 네, 질량의 곱, 요 둘을 곱한 값도 같이 커지니까 중력의 크기는 커진다가 맞겠죠. 좀 맞는 거는 네, 5번입니다. 자, 그 다음 그림은 직선상에서 운동한 장난감 자동차를 1초 간격으로 찍은 것이다. 자, 여기서 첫 번째 구간은 6cm에 해당이 되고요. 두 번째 구간은 12cm. 그러니까 첫 번째 구간의 속력은 0.06을 1초로 나눈 거니까 지금 1초 간격이면 그냥 거리에 해당되는 값이 속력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면 0.06m/s. 그 다음에 두 번째 구간은 0.12. 그 다음에 세 번째 구간은 0.18. 네 번째 구간은 0.24. 여기는 0.3. 이런 식으로 해서 속력이 점점 점점 0. 얼마씩, 0.06씩 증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속력의 변화량이 지금 현재 0.06으로 모두 동일하기 때문에 가속도는 속력의 변화량을 시간으로 나눈 거죠. 그죠? 0.06을 1초로 나눈 거므로 이렇게 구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0.06이니까 가속도는 이제 이게 단위를 잘 보시고 여기가 0.06이다. X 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장난감 자동차가 운동하는 동안 일정한 크기의 힘이 작용하고 있다. 그렇죠? 일정한 크기의 힘이 맞습니다. 왜냐면은 속도 변화량이 지금 일정하기 때문에 가속도가 지금 0.06으로 일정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일정한 크기의 힘이 가해질 때 일정한 가속도가 생긴다. F는 MA로 그때 설명했었죠. 그죠? 자, 힘이 가속도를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힘이 일정하면 가속도도 어떻다? 일정하다. 그죠? 그래서 가속도가 일정할 때 힘이 일정하다. 이렇게 거슬러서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일정한 크기의 힘이 작용하고 있다. 맞고요. 그 다음에 장난감 자동차는 시간에 따라 속도가 일정하게 증가한다. 그렇죠. 그래서 정답은 4번. 자, 6번에 보면 가는 기역 방향으로 자를 빠르게 쳐서 A와 B를 동시에 운동시키고 있는데 지금 보면 A가 아래로 떨어지는 얘는 자유낙하, B가 수평 방향으로 운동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수평 방향으로 던진 운동이고 얘는 자유낙하를 하고 있다. 그래서 A와 B는 여기 보면 여기처럼 연직 높이가 똑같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떨어지는 동안 연직 방향의 속력은 A와 B가 같다. 그렇죠? 연직 방향으로는 속력도 같고 높이도 같다. 이렇게 네, 둘이 같다 이해해 주시면 되고, B는 얘는 수평 방향으로 던진 운동이에요. 그는 연직 방향과 수평 방향으로 속력이 점점 증가한다라고 돼 있는데 연직 방향으로는 맞는 말이고요. 수평 방향으로는 얘는 등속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두 방향 모두 속력이 점점 증가하는 것은 아니고요. 여기만 속력이 증가하는 운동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디귿을 보면 동전이 낙하하는 동안 자유낙하하는 A에서 연직 방향으로는 힘을 받고 B는 수평 방향으로 힘을 받는다고 돼 있는데, 자, 수평 방향으로는 힘을 받지 않습니다. 여기로는 힘을 받는데요. 여기는 힘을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틀렸다. 답은 1번. 자, 다음 7번에 뉴턴의 사고 실험을 모식적으로 나타낸 것이다. A, B, C를 P점에서 수평 방향 발사했을 때 각각의 운동 경로를 나타낸 것이다. 지금 여기서 A와 B와 C가 이렇게 있고 A, B는 땅으로 떨어지는 것이 보이죠. 그래서 속력이 A가 수평 속력이 더 작다라는 건 알 수가 있는데 C가 이렇게 빙글빙글 돌고 있으니까 마치 얘가 등속 운동만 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얘가 이렇게 연직 이렇게 수평면이 일직선으로 되어 있을 때는 A가 여기 떨어지고 B는 여기 떨어지고 C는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A, B, C 모두 중력을 받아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부 다 모두 뭐를 받는 거예요? 중력을 받는 거예요. 중력을 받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발사 순간 속력은 A가 가장 작다가 맞고요. 제일 먼저 이렇게 수평 거리가 짧으니까 수평 방향으로 발사한 속도도 가장 작습니다. 그 다음에 C에 작용하는 합력의 크기가 0이 아니라 얘는 중력을 받고 떨어져서 얘가 이렇게 포물선으로 떨어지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뉴턴의 이러한 사고 실험으로 달이 지구 주변을 공전하는 운동을 설명할 수 있었다. 그죠? 그래서 틀린 거는 니은만 해당이 되고 답은 1번입니다. 그 다음에 8번을 보면은 중력에 의해 나타난 생명 시스템과 지구 시스템의 현상이다. 조류의 뼈 속이 비어 있는 것은 중력을 이겨내고 하늘을 날기 위해서 진화한 결과가 맞고요. 그렇죠? 가벼워져야 날 수 있으니까 네, 그만큼 무게, 중력을 자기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뼛속에 비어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중력이 약해지면 골격이 같이 약해진다라고 했죠. 그래서 코끼리의 골격과 근육이 튼튼한 것은 중력 때문인데 중력이 약해지면 얘네들이 같이 약해진다. 맞습니다. 자, 구름이 생기는 현상은 밀도가 작아진 공기가 네, 중력의 영향을 덜 받아서 위로 상승하는 것이다. 그렇죠. 그래서 정답은 네, 5번에 해당이 됩니다. 자, 9번 지면으로부터 자, 5m 높이 나와 있고 질량이 2kg인 A랑 1kg인 B를 동시에 던지고 있습니다. 얘를 자유낙하시키던 이렇게 얘가 수평으로 던져주는 질량하고는 얘가 도착하는 시간 전혀 관계가 없죠. 둘 다 똑같은 높이에 있기 때문에 연직으로는 높이가 같으면 네, 떨어지는 동시에 시간이 같습니다. 높이가 같으면 동시에 떨어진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딱 낙하하는 시간이 같다라는 거예요. 자, 얘가 5m면 얘가 떨어지는 시간이 1초다. 그럼 얘도 1초 떨어지는 거죠. 그죠? 자, 그럼 5m일 때 2분의 1 10 곱하기 t제곱이니까 네, t가 1이다. 이렇게 되는 거 알 수 있고, 그럼 얘가 지면에 떨어질 때 속력은 여기 10으로 하라 그랬죠. 그러면 10m/s 연직 속력을 말하는 겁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떨어질 때 연직으로는 10m/s가 되고 이게 수평으로는 지금 얼마로 던졌는지는 문제 안 나와 있죠. 네, 수평 속력이 이렇게 만약에 나와 있다면 숫자로 쓰면 되고요. 지금 여기는 문제에 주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수평 속력과 이렇게 연직 속력으로 나뉘는 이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중력 가속도 요렇게 있을 때 공기 저항을 무시한다. 쇠구슬 A와 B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는 무게와 같으므로 mg잖아요. 그쵸? mg. 질량에 따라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A는 중력의 크기가 얼마냐면 A의 중력 계산을 하면 mg잖아요. 2 곱하기 10. 그래서 20뉴턴을 받고 있고 A는 B의 중력은, B에 작용하는 중력은 지금 1kg이기 때문에 1 곱하기 10 해가지고 10뉴턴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력의 크기는 다르다. 이렇게 해주셔야 되고 A와 B의 가속도의 크기와 방향은 같다. 네, 가속도는 모두 동일하고 크기와 방향도 모두 같습니다. 지구 중심 방향인 거죠. 자, 그 다음에 시간 여기 계산해서 1초다. 맞습니다. 그 답이 5번. 자, 10번은 지금 볼 때 물체를 같은 높이에서 라고 했기 때문에 아, 동시에 떨어지겠구나라는 거. 그럼 얘를 아무리 수평으로 멀리 던져도, 빠르게 던져도 동시에 이 시간은 동일하다. 떨어지는 낙하 시간은 동일할 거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지금 보면 수평 방향으로 던진 속력이 첫 번째는 V일 때 시간을 모르겠고 수평 거리가 10m입니다. 자, 근데 3V로 속력이 3배가 됐어요. 수평 속력이 3배가 됐는데 이 수평 속력하고 관계 있는 거는 수평 이동 거리, 요거 두 개가 관계 있는 거잖아요. 시간은 높이하고만 관계가 있어요. 높이. 근데 또 같은 높이에서 던지니까 시간은 똑같고 수평 이동 거리가 3배가 되니까 이게 30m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기역은 2초, 니은은 30m. 이렇게 답을 내주시면 됩니다.